6월 4일 지방선거 사전투표제가 5월 30일부터 31일 이틀간 전국 3,506곳에서 일제히 시행된 가운데 첫날인 30일 경기도 양평군 12개 읍면에서도 오전 6시부터 사전투표가 진행됐습니다. 양평군의 경우 각 읍면 단위로 투표소를 개설했으며 장소는 주민 편의를 위해 면사무소 또는 주민자치센터를 지정해 시행에 들어갔으며 양평읍은 군청 지하에 투표장을 마련하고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양평구청 투표소에는 오전부터 인근 부대 군인들이 줄을 지어 투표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지방에 주소를 둔 유권자와 투표 당일 불가피하게 투표에 참여하지 못하는 유권자들이 대부분 투표소를 찾아 소중한 한 표를 행사했습니다. 이날 투표소에는 관내 유권자와 관외 선거인으로 분리해 투표가 이루어졌으며 유권자들은 안내원의 안내를 받으며 차분한 분위기 속에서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선관위는 30일 오후 4시 현재 전국 선거인 4,129만 6,228명 가운데 139만 9,016명이 투표해 3.84%의 투표율을 보였으며 양평군은 선거인 87,602명 가운데 4,860명이 투표해 5.5%의 투표율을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사전투표는 5월 31일까지 이틀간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행되며 유권자는 자신의 주소지와 관계없이 누구나 어느 곳에서 사전신고 절차 없이 신분증만 있으면 전국 3,506개 투표소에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선거는 사전선거제로 인해 지난 선거와 달리 유권자들의 좋은 반응을 보이며 투표율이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